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남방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완전히 멸망한 것은 제2차 포로 때였나요? 아니면 3차 포로 때였나요? 2차 포로와 3차 포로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유다를 침공한 것은 언제였나요? 그때 유다 왕은 누구이며 무슨 일이 있었나요? 바벨론 포로는 몇 차례에 걸쳐 이루어졌나요? 열왕기하 24장 1절에서 2절입니다. 여호야김 시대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오매 여호야김이 3년간 섬기다가 돌아서 그를 배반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갈대아의 부대와 아람의 부대와 모압의 부대와 암몬 자손의 부대를 여호야김에게로 보내 유다를 쳐 멸하려 하시니. 다니엘 1장 1절. 유다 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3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열왕기하 24장 1절의 사건은 BC 605년에 있었던 바벨론의 제1차 유다 침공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1장 1절에 의하면 느부갓네살은 여호야김 3년에 유다를 치러 왔는데 그 해는 여호야김 재위 4년과 느부갓네살 재위 1년이 일치한다면 느부갓네살의 즉위년인 BC 605년일 것입니다. 바벨론 연대기의 기록에 따르면 바벨론의 왕세자였던 느부갓네살은 BC 605년 봄 혹은 초여름에 갈그미스와 하맛 근처에서 애굽 군대를 결정적으로 대파하여 수리아와 팔레스타인으로 가는 길목을 열고 유다로 쳐들어왔습니다. 다니엘을 포함한 포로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간 것이 이때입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10지파는 사라졌습니다. 유다와 베냐민 지파로 구성된 남왕국 유다가 남았지만 내우외환으로 풍전등화의 운명을 맞습니다. 히스기야의 개혁으로 그나마 겨우 돋운 나라의 기력이 므낫세와 아몬을 거치면서 완전히 꺾이고 맙니다.
요시야의 노력이 눈물겨웠지만 회복세로 돌이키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나마 요시야마저 애굽의 바로 느고를 막다가 허무하게 죽고 말았습니다. 약육강식의 원리가 지배하는 국제관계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비정하고 냉정합니다. 패전국은 승전국의 봉신국이 되어야 합니다. 애굽 왕은 아버지 요시야를 이어 왕위에 오른 여호아스를 석 달 만에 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그리고 요시야의 다른 아들 엘리야김을 왕으로 삼고 이름마저 여호야김으로 바꾸어 줍니다. 애굽으로 끌려간 여호아스는 거기서 죽음을 맞습니다. 여호야김은 바로 느고의 명령대로 조공을 바칩니다. 그런데 곰이 지나가자 호랑이가 오는 것인가요? 여호야김 3년에 바벨론이 들이닥칩니다. 고대 근동의 절대 강자 느부갓네살이 바벨론의 군주가 된 것입니다. 그의 눈에 친애굽 정책을 펼치는 여호야김이 곱게 보일 리가 없습니다. 여호야김으로서는 느고에 의해 왕위에 올랐기에 예레미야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친애굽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에 느부갓네살은 바벨론 군주가 되자마자 그 즉위년인 BC 605년에 예루살렘으로 쳐들어옵니다. 성전을 약탈하고 여호야김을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잡아갔습니다. 이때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 그리고 왕족과 귀족들도 함께 끌려갔습니다. 이것이 제1차 포로였습니다. 여호야김은 어떤 방식으로든 바벨론에서 돌아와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지고 나귀같이 매장함을 당하여 그의 시체는 버림을 당하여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바벨론은 더욱 강해졌습니다. 애굽마저 정복했습니다. 애굽 왕이 다시는 그 나라에서 나오지 못하였으니 이는 바벨론 왕이 애굽 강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애굽 왕에게 속한 땅을 다 점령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BC 598년 여호야김이 죽자 바벨론은 그의 아들 여호야긴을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러나 3개월 후 느부갓네살은 다시 예루살렘을 침략하여 왕과 왕족 그리고 에스겔을 포함한 1만 명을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이것이 기원전 597년 3월 16일에 있은 제2차 포로였습니다.
1899년에서 1917년 매년 바벨론을 발굴한 독일의 고고학자 로버트 콜데바이는 이슈타르 문 근처에 있는 궁정 건물 안에서 다수의 점토판을 발견했습니다. 그 중에 외국 포로들이 보급받는 급식 목록이 나왔는데 제2차 예루살렘 침공이 있은 지 5년 후인 BC 592년에 작성된 것이었습니다. 폭이 약 10cm 정도 되는 이 점토판에는 포로들과 그들에게 배급하는 기름과 곡물의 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목록들 중 4개가 유다왕 여호야긴과 그의 5 아들에 관한 것입니다. 열왕기하 25장 27절에서 30절에 의하면 여호야긴은 바벨론에서 감옥에서 풀려나와 지위를 회복하고 일평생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으며 날마다 쓸 것을 공급받았습니다. 1956년 영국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던 점토판 하나가 판독 출판되었습니다. 그것은 BC 605년부터 594년까지의 바벨론의 안팎 역사가 소상하게 기록된 바벨론의 연대기였습니다. 이 기록에는 바벨론이 애굽과 아시리아 패잔병의 연합군과 싸운 갈그미스 전쟁이 기록되어 있고 다니엘 1장과 동시에 일어난 일로서 BC 605년에 느부갓네살은 아버지 나보폴라사르가 급서한 후 왕위에 오른 사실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절에는 BC 597년 3월 16일 예루살렘이 두 번째로 바벨론에 함락된 사실이 적혀 있고 유다왕 여호야긴과 에스겔 등 1만여 명의 다른 포로들이 바벨론에 잡혀가고 시드기야를 왕으로 임명한 사실이 적혀 있어 유다 역사의 최후 몇 해를 밝혀주는 귀중한 사료가 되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여호야긴을 잡아간 후 요시야의 셋째 아들이요 여호야긴의 삼촌인 맛다니야를 왕으로 세우고 이름을 시드기야로 고쳤습니다. 시드기야는 유다를 다스렸으나 우유부단하게 갈팡질팡하다가 만년에 다시 친애굽 정책으로 기울여 바벨론 왕을 배반했습니다. 유다의 계속적인 배반에 격노한 느부갓네살은 드디어 시드기야 왕 제9년 10월 10일 대군을 이끌고 유다를 침공하여 포위했습니다.
2년의 포위로 엄청난 참상을 겪은 예루살렘은 시드기야 왕 제11년에 마침내 함락되고 말았습니다. 성전과 왕궁은 불탔고 도망하던 시드기야 왕은 여리고에서 체포되어 자식들의 죽음을 목도한 후 자신도 두 눈이 뽑힌 채 바벨론에 끌려갔습니다. 이것이 BC 586년에 있었던 3차 포로입니다. 예레미야의 눈물 어린 호소도 에스겔의 간곡한 무언극도 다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죄악의 잔을 채운 유다 백성에게 남은 것은 예고된 대로 70년간 포로 생활을 해야 하는 것뿐이었습니다. 폐허가 된 예루살렘은 중건의 날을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결론입니다. 첫째, 남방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완전히 멸망한 것은 3차 포로 때였습니다. 둘째, 바벨론이 남방 유다를 1차 BC 605년, 2차 기원전 597년, 3차 기원전 586년에 침공했습니다. 셋째, 멸망으로 치닫는 유다에서 배울 교훈은 악한 행위를 버리지 않았고 선지자들의 호소를 듣지 않았고 끊임없이 세상 애굽의 도움을 구했습니다. 감사합니다.